안녕하세요. 제주 천연염색 협동조합 대표 김순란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저희 제주 천연염색 협동조합에서는요, 제주에서 나는 그 감물 염색을 기본으로 맑고 아름다운 제주 자연에서 얻은 농산물이나 혹은 산에나 들에서 자생하는 그 천연염색 재료를 이용해 가지고 염색을 하고 있는데요. 제주를 찾은 모든 분들에게 제주의 자연을 이용한 상품을 만들어서 선보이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제주가 고향인 우리 그 조합원들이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전통 천연염색 기법을 어머니 또는 이렇게 할머니들한테 이어받아 가지고 후손들한테 계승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그 저희 천연염색 제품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찾아주시면 저희들도 그거에 힘을 얻어 가지고 더욱 발전하고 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제주 천연염색 대표 김순란 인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